이 점검의 중요성에 대해 간략하게 말씀해 주세요.
올해 진행되는 집중 안전점검은 사월 십사일부터 오월 말까지 진행됩니다. 행안부에서 유월 십삼일까지로 정했지만 우리 군은 장마 시작 전에 모든 점검을 마무리하고자 종료 시점을 오월 말로 앞당겼습니다. 집중 안전점검은 지역 내 다양한 시설을 점검하고 사고 예방과 안전 개선을 위해 필요한 조치를 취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일련의 과정을 통해 국민들이 안심하고 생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점검에서 가장 중점을 두고 점검할 부분은 무엇인가요?
올해 점검 대상은 구십이 개소로 공공시설이 사십육 개소, 민간시설도 사십육 개소입니다. 집중 안전점검의 키워드가 안전성이다 보니 사고나 재난에 취약한 축사, 요양시설 등 공공시설과 공장, 공사 현장 등을 우선적으로 선정을 했습니다.
점검은 어떤 절차로 진행되나요?
민간 합동점검으로 진행되며 다양한 분야별로 전문가들이 참여합니다. 안전재난과를 비롯해서 시설물 담당 부서, 그리고 전기, 소방 등 분야별 전문가들이 함께 참여하여 현장을 점검할 예정입니다. 각 분야별 세부 점검 항목을 꼼꼼하게 체크하고 현장에서 바로 개선이 필요한 사항은 즉시 해결될 수 있도록 협력할 것입니다.
이번 점검을 통해 얻고자 하는 가장 큰 기대 효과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이번 점검을 통해 지역 내 안전 문제를 사전에 파악하여 근본적인 해결책을 제시하는 것이 가장 큰 목표입니다. 예방 차원에서 안전 강화와 함께 안전 취약시설에 대한 보수 보강 작업을 통해서 국민들의 안전도를 체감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고자 합니다. 이런 점검은 주민 스스로 주택 안전도를 체크해보는 자율 점검도 병행 실시하여 국민들의 안전의식을 높이는 데 큰 의의가 있다고 할 것입니다.
이번 안전점검이 끝난 후 장기적인 안전 강화 계획도 중요할 것 같은데요.
근본 점검은 일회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인 안전 강화를 위한 첫걸음입니다. 집중 안전점검 후에도 점검 결과를 반영한 스마트 안전 시스템 도입, 재난대응 훈련 강화, 주요 시설에 대한 정기적인 점검 체계도 구축할 예정입니다. 또한 주민 참여형 안전 캠페인을 강화하여 주민들과 함께 지속적으로 안전을 지킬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안전점검은 국민 여러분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한 것입니다. 근본 점검을 통해 실질적으로 개선할 부분을 파악하여 신속하게 조치를 취하는 등 안전사고 예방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언제나 국민 여러분의 의견을 존중하고 안전한 지역사회를 만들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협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